자, 설명이 필요할까요? 물 건너 표범 아저씨의 과일펜 노래가 게임으로 나왔어요. 파인애플 펜이라는 게임인데요. 한번 해볼까요? 자, 터치하면 그냥 펜이 발사되는 것 같아요. 헐? 뭐야? 이게 은근히 어렵네요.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데 은근히 빨라. 느리게도 나오고 빠르게도 나와요. 좋아. 오.
Pineapple apple pen. Apple pen.
아! 망했어. 다시 한번. 아, 이게 옆에서 막 저걸 얘기해주고 음악을 자꾸 틀어주는데 음악 때문에 더 헷갈려요, 이게. 나 박치인가? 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다시. 2점. 음악이 너무 정박이라서 힘든가? 광고 듣고 가겠습니다. 이게 진짜 어렵네요. 50점도 힘들겠는데? 한번 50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느렸다 빨랐다 하니까 이거 못 잡겠어요. 무슨 타이밍인지. 아우, 야! 아우. 아, 진짜 똥손이네. 좋아. 파인애플 펜, 애플 펜. 좋아.
Pineapple apple pen.
12점. 아, 똥 망했어.
Pineapple pen, apple pen.
좋아.
Pineapple apple pen. Apple
한 번 더.
Pineapple pen, apple pen.
좋아. 점수 올라갔어.
Pineapple pen.
잠깐 맞췄고. 두 개짜리가 많이 나오는 게 좋구나. 28점에서.
Pineapple pen. Pineapple pen.
너무 빨라. 아우, 저렇게 빠른 거 어떡해. 어? 저기 뭐가 떴네요? <laughs> 엄청 꺼졌어. 아, 계속 주는 거야. 좋아. 돈을 줬구나. 옆에 가방을 눌러봤더니 위에 돈 갖고 살 수가 있네요. 다 200개의 파인애플 돈으로. 지폐 연필을 구한 것 같아요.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? 그냥 모양만 다르네. 자, 요걸 마지막으로 50점 내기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너무 어려워요. 50점 넘는 것도 어려워. 아니면 내가 똥손이거나. 이게 나만 그럴 게 아닐걸? 아니겠지? 아닐 거야.